국립무용단의 어떤 정체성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이 한국적인 것을 담을 것인가, 나의 한국성은 그럼 무엇인가라고 고민을 하면서 그냥 문득 떠오른 단어가 굽이굽이라는 단어였어요. 몽유도원도를 봤을 때도 우리의 삶의 매일매일 루틴 안에서 살아가는 것들도 다 이 굽이굽이라는 어떤 단어 안에 함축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멀리서 봤을 때는 거시적인 아름다움도 담겨 있지만은 굉장히 미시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인간의 삶에 대한 희노애락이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고, 그 안에서 한국적인 어떤 정서와 감각을 좀 표현하려고 했습니다. 이번에 같이 하는 미디어 아트 작가분은 황선정, 문규철 작가님이신데요. 몽유도원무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시각적인 어떤 이미지들을 어떻게 정서로 표현할 수 있을까, 자칫 그냥 배경이 되지 않게 그것이 단순히 이런 산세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인간의 정서와 우리의 삶의 어떤 흐름들, 변화들을 계속 같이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영상만을 보더라도 이 몽유도원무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, 음악에서는 그 haihm 음악 감독님과 심은용 음악 감독님이 같이 하시는데, 이 작품에서 움직임의 또 모티브가 되는 것이 걸음이에요. 그것이 거문고를 통해서 좀 더 극대화되기도 하고, 또 ambient적인 음악, 전자 사운드에서 느껴지는 장엄함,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가슴 깊이 느껴질 것 같아요. 무용수들이랑 새로운 방식이기 때문에 어색하고 낯설 수 있거든요. 그렇지만은 또 금세 자기만의 또 춤을 융화시켜서 이렇게 만들어내더라고요. 제가 아무리 현대무용 같은 동작을 주더라도 이미 수십 년간 한국 춤을 수련한 무용수의 몸을 통해서 나왔을 때는 그들의 춤인 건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 춤을 입힌다기보다는 저의 방식을 통해서 또 새로움을 좀 찾고 싶었던 것 같고, 이번 작품은 그냥 저 혼자의 안무가 아니라 공동으로 무용수들이랑 움직임을 찾고 했기 때문에 같이 만들어낸 춤입니다. 그러니까 저는 작품을 만들 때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의도가 어떤 경계 없음에 대한 거거든요. 이 작품 또한 우리는 이 몸을 통해서 사유하는 것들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 몸짓이라는 걸로 다 통용이 되는 것 같아요. 한국춤, 현대무용, 아니면 어떤 뭐 다른 장르를 구분하지 않고 하나로 봐주셨으면 좋겠거든요. 뭐 이상세계가 이렇다라는 어떤 동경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냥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의 것이지, 결국 사실 현실이 또 나의 이상향일 수 있고 이 현재가 내가 꿈꾸는 그 시간이고 장소일 수 있는 거거든요. 현재 또한 나의 <laughs> 그 이상세계구나, 그 바라봄에 대한 거, 경계 없음에 대한 거, 이런 것들을 관객과 나누고 싶습니다.